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 제네시스 G 구십 알에스포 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네, 오늘 차량은 대표님들께서 정말 많은 문의를 주셨던 풀옵션 모델 가지고 왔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삼천삼백만 원 상당이었습니다. 네, 정말 이 전국 매물 중에 풀옵션의 G 구십 신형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오늘 또한 풀옵션 모델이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빠르게 판매가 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이 들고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풀옵션 모델 중에서도 사고 이력 없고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더욱더 인기 좋은 매물로 클린카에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보증이 남아있다고 해서 그냥 판매하지 않습니다. 항상 모든 차량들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진단 정비를 받고 입고를 하고 있으니까요. 대표님들께서 시간 절약하실 수 있겠고요. 정비성에 대한 부담까지도 더욱더 덜어놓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사고 이력 부분까지도 성능기록부 원본 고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더욱더 투명하게 중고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풀옵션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승차감의 옵션, 사운드 옵션, 기능적인 부분까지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이 열의 chauffeur driven 옵션까지 모두 지니고 있겠습니다. 네, 옵션뿐만이 아닙니다. 디자인 조합까지도 블랙 바디, 실내 보르도 브라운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직접 보러 오시게 되면 디자인에도 반하실 수 있겠고요. 기능부터 승차감까지 완벽한 대형 세단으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요즘은 이 수입 대형 세단보다 이 G 구십 신형 모델이 더욱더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완벽한 오늘의 G 구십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판매 가격까지도 감가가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판매 가격은 칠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에서 무려 육천만 원이 벌써 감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사고 이력이 있거나 신차 보증이 없는 차량 아닙니다. 네, 완벽하게 스펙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가성비 있는 신형 G 구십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 관심이 있으시다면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클린카 제네시스 G 구십 알에스포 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등록입니다. 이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만 육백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아직까지 제네시스사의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무상보증기간이 있다고 해서 그냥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네, 더욱더 꼼꼼한 점검을 위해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진단을 받고 이상 있는 부위는 모두 정비를 받고 재입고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만큼 컨디션 체크 정말 완벽하게 되어 있겠는데요. 그 추가적으로 사고 유무 있어서까지도 오늘은 교환, 판금, 용접 문제까지 없겠습니다. 네, 서류적으로도 성능기록부 원본 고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을 설명을 드렸지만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더 투명하게 중고 차량 판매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앞서 말씀드린 사항도 더욱더 좋으실 테지만 옵션입니다. 중고차 고르실 때 한 가지라도 더 기능들이 있으셔야지 이렇게 만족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은 풀옵션이기 때문에 정말 가득한 기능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프레스티지 컬렉션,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 능동형 후륜 조향, easy close 시스템까지 정말 설명드리기 힘들 정도로 가득한 기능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 디자인, 이용하시는 기능에 대한 옵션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 만큼 정말 완벽한 기능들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신형 G 구십 모델입니다. 네, 디자인까지 만족하실 수 있게끔 블랙 바디와 보르도 브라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디자인과 옵션 성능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가격 부분에 있어서까지도 감가 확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 정말 인기 좋은 G 구십 오늘 차량으로 선택을 하시면 더욱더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만족하실 수 있는 오늘의 차량 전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앞쪽에 헤드라이트에 있어서는 엠엘에이 헤드램프로 페이스리프트 되어 있겠습니다. 네, 촘촘해진 렌즈를 통해서 디자인 부분까지도 더욱더 신경을 썼고요. 광량 부분의 밝기도 더욱더 개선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이테크 패키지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능형 헤드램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중앙 부분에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이 있겠습니다. 네, surround view 모니터 부분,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등 안전주행 보조 옵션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투로 기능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로 변경 보조나 긴급제동 회피 기동 모두 가능합니다. 또한 전작에서는 없었기 때문에 조금 더 아쉬웠던 기능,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지니고 있습니다. 네, 협소한 공간에서도 대형 세단의 주차 편의성을 높이는 기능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외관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그릴과 범퍼 당연히 이상이 없겠고요. 블랙 바디의 멋스러움 그대로 지니고 있겠습니다. 네, 또한 옆쪽을 보셨을 때에도 네, 휀더 부분 그리고 보닛 부분까지 특이사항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상품화 시에도 저희 클린카에서는 실내 클리닝과 전체 휠 복원, 유리막 코팅까지 깨끗한 상품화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휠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인치 휠이 아닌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대형 세단의 웅장한 크기로 더욱더 뽐내고 있겠지만 휠까지도 이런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다면 더욱더 멋스러운 외관으로도 느껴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곧이어서 측면부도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에 쿼터 패널부터 네, 측면부 도어, 그리고 상단의 필러, 네, 오늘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겠는데요. 이런 외장 상태나 기능들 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했습니다. 가장 하단부를 보시더라도 특이사항 없이 꼼꼼한 외장 상태로서 관리가 되어 왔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실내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랙 시트도 정말 멋스러운 G 구십 모델인데요. 오늘은 보르도 브라운의 색상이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셨을 때에는 조금 더 고급스럽고 우아한 인테리어 모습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시트 컨디션에 있어서도 주행거리가 무색하게끔 정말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네, 끝쪽 부분까지도 가죽에 틀어짐이 있거나 오염 상태가 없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모두 정말 양호한 컨디션 상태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옵션 사항 도어 쪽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열 도어 트림 부분에는 가장 끝쪽에 마사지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장 값비싼 프레스티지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ergo relaxing 시트로서 마사지의 기능 모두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안쪽에는 시그니처 지엔 셀렉션 옵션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디자인적인 부분으로 리어 후드의 포인트, 당연히 ambient light 작동을 하고 있으면서 시트 부분을 보셨을 때에는 밋밋한 시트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퀼팅과 파이핑 전용 시트입니다. 가죽 소재에 있어서까지 전체 나파 가죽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소재 하나하나 모두 고급스러운 옵션 사항 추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안쪽에 크래쉬 패드 부분의 옵션 설명도 드리겠습니다. 네, 중앙 쪽에는 에어 서스펜션의 기능이 있겠습니다. 차고의 높낮이 조절을 통해서 편안한 승차감 누리실 수 있게끔 만족스러운 승차감의 옵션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까지 지니고 있겠습니다. 네, 회전 반경을 줄여줌으로써 주행 쪽 그리고 주차 시에도 편안한 드라이빙 질감으로서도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바깥쪽에서 easy close 시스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을 닫으실 때 이렇게 힘을 줘서 닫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도어 쪽 바깥에 버튼 한 번만 누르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자동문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작동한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 모두 기능 이상 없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도어 트림 부분부터 안쪽에 가죽 상태 전혀 이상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를 설명을 드리고 있겠고요. 네, 도어 트림 부분에도 옵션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rest mode 뿐만 아니라 가장 끝쪽에 마사지 시트의 기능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hauffeur driven의 옵션 모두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사지 시트나 통풍 시트, 그리고 이렇게 네, leg rest, footrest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에 있어서는 이런 사 인승의 옵션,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후석 옵션들 모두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듀얼 모니터까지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만큼 엔터테인먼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부족함이 없는 차량입니다. 네, easy close 시스템 동일하게 정상 작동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큼직하게 넓게 뻗은 tail lamp, tail lamp입니다. 네, 더욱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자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멋스럽게 정말 페이스리프트 되어 있는 뒤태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도 외장 상태에 전혀 특이사항이 없겠습니다. 네, 뒤쪽도 당연히 사고 이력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 부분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안쪽 트렁크 매트 상태입니다. 컨디션 부분까지도 네, 안쪽까지 네, 전혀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네, 전작보다는 조금 더 트렁크 공간이 조금 협소해지긴 했지만 골프백을 실으실 때에도 무난하게 이용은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상황뿐만 아니라 대표님들 요즘 침수 차량 걱정 정말 많으실 겁니다. 클린카 백 퍼센트 무침수 차량만을 판매합니다. 또한 사고 이력이 없는 차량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성능기록부 원본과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로서 설명을 드립니다. 네, 그럼 더욱더 많이 이용하시는 브이아이피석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탑승하실 때에는 이지 액세스 작동을 하기 때문에 rest mode가 이렇게 풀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탑승하셔서 다시 rest mode 작동 가능합니다. 네, 방금 보셨던 leg rest가 쭉 펴지게 되어 있겠고요. footrest를 통해서 더욱더 편안한 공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비행기 일 등석에 탄 듯한 퍼스트 클래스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블랙 스웨이드 쪽에는 발을 얹게 되시면 발 마사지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이보다 더 완벽한 대형 세단이 없습니다. 이 수입 세단에도 없는 기능들이 G 구십 알에스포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easy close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들께서 정말 많은 문의를 주셨던 완벽한 풀옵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더욱더 만족을 하실 수 있겠고요. 사고 이력 없겠습니다. 감가 정말 확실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신형 모델 이만한 가성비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실내 영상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인테리어 색상은 보르도 브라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 느껴지고 있겠는데요. 오늘 차량은 인테리어뿐만이 아닙니다. 네, 대표님들께서 많이 선호하셨던 풀옵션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차 가격 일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감가까지 정말 좋은 오늘 알에스포 모델입니다. 바로 기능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 유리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앞서 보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 스티어링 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 부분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옵션 위치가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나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모두 가능한 모델인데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성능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디스플레이를 보시게 되면 주행 보조 기능뿐만 아니라 차로 변경 보조, 네, 주행속도 자동 조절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겠고요. 주차 옵션 사항으로도 네, 전작에서는 없었기 때문에 조금 아쉬웠던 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세단의 안전성, 주차 편의성까지 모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클러스터 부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형 모델에는 모두 전자식 계기판으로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또한 메뉴 설정만으로도 더욱더 편안하고 화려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테마 요소 변경 시에는 주행 정보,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기본적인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네, 모두 확인을 하실 수 있으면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좌측과 우측, 사이드 뷰 카메라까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아래쪽 주행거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십만 육백팔 킬로미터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대표님들께서 보통 십만 킬로미터가 넘게 되면 차량의 성능 걱정 더욱더 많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 물론 클린카에서 정식 센터 입고 후에 진단 점검 모두 받은 차량입니다. 네, 그 진단 시에는 누유누수 있거나 주행 특이사항이 없었고요. 뭐 하체 부품 쪽에도 손상되는 부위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 차량 컨디션 정말 깨끗합니다. 또한 사고 이력까지 없는 만큼 스펙적에 있어서도 더욱더 완벽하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신차 보증까지 있기 때문에 추후 정비성 부담까지 덜어놓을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앞쪽의 기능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 부분에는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사운드의 가격만 사백만 원 상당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on off 시에는 팝업 형태의 스피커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도어 트림 그리고 루프 부분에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일 열 쪽 도어 트림 부분에는 프레스티지 컬렉션이 있기 때문에 일 열 에르고 relaxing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뿐만 아니라 가장 끝쪽 부분에는 마사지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이어서 크래쉬 패드 부분 또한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앙 부분에는 차고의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또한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까지 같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 드라이빙적인 질감에 있어서까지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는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 이런 옵션들 S클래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G 구십 모델도 수입차 못지않게 기능들 정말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완벽한 성능, 옵션 그대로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디스플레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풀터치 스크린 준비가 되어 있겠고요. 화면 조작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또한 컨트-, 컨트롤러를 통해서도 이렇게 화면 이동 모두 해보실 수 있겠고요. 다이얼 기어 노브 작동을 했을 때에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네, 화질 이상 없이 깨끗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단부에는 네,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로서 네, 이렇게 터치 형태로 내 차의 주변 상황까지 손쉽게 인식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조 패널 부위가 물리적인 버튼이 아닌 터치 형태로 부분 변경되어 있겠습니다. 에어컨의 색이나 방향 조절, 그리고 향기 카트리지 옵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방향제의 역할까지 모두 이용을 해보실 수 있는 터치형 공조 패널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아래쪽 기어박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이얼 기어 노브 형태의 변경이 되어 있겠고요. 그 안쪽에는 ambient light까지 디자인 포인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부분으로는 대형 세단인 만큼 당연히 통풍, 열선 시트 기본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아래쪽에는 추가 옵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Easy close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좌석 모두 몸을 크게 움직이지 않으셔도 문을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 이 신형 G 구십 원하시는 대표님들께서 easy close 시스템 많이 원하고 계십니다. Soft closing door까지 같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도어 옵션까지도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나열하기 힘들 정도로 옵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남아 있겠는데요. 오늘 차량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곳곳에는 정말 큼직한 ambient light와 rear hood 포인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트 부분을 보셨을 때에는 전용 퀼팅 그리고 파이핑 문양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뿐만 아니라 가죽 소재들이 모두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안쪽에 있는 소재들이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하나만으로 하나하나 고급스럽게 변경이 되어 있겠습니다. 디자인 요소까지 완벽한 옵션 적용 모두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루프 부분에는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은은하게 포인트 ambient light도 비춰지고 있겠고요. 이 열 옵션까지도 가득하게 준비되어 있는 오늘 알에스포 모델입니다. 바로 후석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 후석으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보시자마자 오늘 차량 옵션이 가득한 부분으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들께서 많이 선호하셨던 footrest, legrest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중앙 쪽에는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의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사 인승으로서 양측이 조금 더 넓어진 공간 활용까지 가능합니다. 네, 슈퍼 드리븐에 대한 옵션 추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도어 트림 쪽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당연히 전동식 사이드 커튼 네, 이상 없이 모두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ambient light, rear rood point, 그리고 버튼 부분을 한번 보시게 되면 네, 기존에 옵션이 없는 차량은 메모리 시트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rest mode부터 마사지 시트까지 옵션 추가가 모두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열에서 시트 포지션까지 완벽한 조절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 열 쪽도 easy close 시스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 개폐 시에는 도어 트림 쪽 버튼 한번 누르면 되시고요. 네, 문이 살짝 끝까지 열려 있을 때에는 저 버튼을 누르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중앙 쪽에 있는 네, armrest 부분 가장 하단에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누르게 되시면 몸을 크게 움직이시지 않으셔도 네, 이런 식으로 문이 자동적으로 닫히고 있습니다. 제가 앉아있는 좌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모든 좌석 이런 식으로 버튼을 통해 자동문의 기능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편안한 옵션 활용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앞쪽에 듀얼 모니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작에서는 터치 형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독립식도 추가가 되어 있으면서 터치 형태로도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신형 모델의 이 열 모니터의 장점은 connected 서비스 가입 시에 유튜브 같은 엔터테인먼트까지 추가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모니터 부분까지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제 상단부를 보셨을 때에는 sunblind가 지금은 닫혀 있겠는데요. 파노라마 선루프 준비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중앙 부분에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까지 옵션 추가되어 있는 만큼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까지 음향 옵션 모두 즐겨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아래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인치의 터치 디스플레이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S클래스 모델처럼 터치 형태로서 모든 차량의 설정 기능들을 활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공조 기능을 넘어갔을 때에는 이렇게 에어컨 부분도 쓰리 존 공조 활용 모두 가능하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열선 시트 부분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리게 되면 통풍 시트까지 옵션 추가 모두 되어 있습니다. 네, 양측 모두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넘어갔을 때에는 시트 reclining 시스템입니다. 네, 이 부분으로도 개별적인 시트 조절, rest mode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추가적으로 아래쪽에 한 칸 더 메뉴 활성화가 되어 있겠는데요. 마사지 시트의 기능입니다. 이 열 쪽에서는 전신 마사지뿐만 아니라 브이아이피석에서 발 마사지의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을 보셨을 때에 네, 이런 식으로 블랙 스웨이드 소재에 발을 얹어 놓게 되시면 bolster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발 마사지까지 가능합니다. 네, 정말 이 수입 차량에도 없는 기능들이 이 G 구십 신형 모델에 가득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옵션 활용하시는 데 있어서도 너무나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들이고요. 정말 성능적으로도 가장 풀옵션의 차량인 만큼 완벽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정말 부담이 되실 수 있는 풀옵션 모델이지만 중고 차량 감가 너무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클린카에서 항상 풀옵션 G 구십 빠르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또한 정비 부분까지 이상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에 드실 수 있는 풀옵션 G 구십 모델입니다. 네, 많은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스펙부터 빠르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제네시스 G 구십 RS four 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등록 이십삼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육백 킬로미터 지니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들께서 보통 십만 킬로미터가 넘게 되면 성능 컨디션 더욱더 걱정 많이 하실 수 있을 텐데요. 네, 그런 만큼 오늘 차량 또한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진단 정비 모두 받았습니다. 네, 정식 센터 엔지니어 분께서도 시운전 모두 마쳤고요. 그런 부분 확인 시에도 특이사항이 없었던 차량입니다. 누유누수 있거나 주행 특이사항 없는 컨디션 설명을 드리고요. 추후에 문제가 있으시더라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대표님들의 정비성 부담, 시간 절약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사고 이력 부분 오늘 차량 교환이나 판금, 용접 문제 없겠습니다. 네, 정말 깨끗한 무사고 차량의 스펙으로도 설명을 드리고요. 말로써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성능기록부 원본 고지를 해드리면서 네, 계약서 상에는 이와 다를 시 전액 환불까지 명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투명하게 중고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사항도 중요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될 테지만 중고 차량 고민하실 때에는 옵션부터 디자인까지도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오늘 차량은 디자인도 완벽합니다. 블랙 바디, 실내, 보르도 브라운 시트로서 우아한 대형 세단의 미를 자랑하고 있겠고요. 옵션 부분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완전 풀옵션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옵션 사항에 있어서는 파노라마 선루프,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을 준비되어 있겠고요. 실내 들어가시게 되면 easy close 시스템, 프레스티지 컬렉션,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뱅앤올룹슨 사운드, 또한 오늘 차량에 있어서는 승차감의 옵션, 에어 서스펜션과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까지 정말 갖가지 옵션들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차 고민하실 때에도 옵션 고민 많으실 테지만 중고 차량 고르실 때에는 한 가지라도 더 있는 차량을 선호하십니다. 오늘 차량은 그런 고민까지 하실 필요 없을 정도로 완전한 풀옵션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정말 수입 세단 필요가 없습니다. 네, 요즘 나오는 이 신형 G 구십에 있는 기능들 더욱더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프리미엄 대형 세단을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들 엔진오일 세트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립니다. 또한 대표님들께서 방문이 어려우시다면 직접 홈서비스 신청을 해주신다면 제가 차량을 가지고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직접 방문 계약 도와드립니다. 네, 이런 부분도 부담 없이 많은 문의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기대하시는 판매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클린카 판매 가격 칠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신차 가격 무려 일억 삼천삼백만 원에 출고가 되어 있었던 차량인데요. 옵션이 많고 성능 상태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감가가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절반 가까이가 감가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를 사셨을 때의 만족감도 있으시겠지만요. 더욱더 가성비 있게 중고 차량으로 완벽한 대형 세단을 누려보실 수 있다라고 설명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전국에 몇 대 없는 풀옵션 G 구십 모델입니다. 성능까지 완벽하게 체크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상담 번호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